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제가 남자분들이 하고 싶어 하시는 스타일 중에 하나인 스핀스왈로펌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 모델분 머리가 이렇게 좀 방방하게 뜨는 타입이시기 때문에 이런 머리는 컬을 이렇게 볼륨감이 생기게 말면 절대 안 되고 율동감만 있게끔 컬을 말아서 이쁘게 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 머리 스핀스왈로펌 할 건데 어, 모델분 머리 길이가 위에는 좀 짧은 상태이고 앞머리는 조금 긴 상태. 여기 이제 컬을 조금 말 거고요. 머리가 방방하게 뜨는 머리이기 때문에 최대한 볼륨감을 죽여서 율동감만 생길 수 있게 컬을 말도록 할 거예요. 뒷머리도 어, 이렇게 좀 가지런하게 정리를 하고 볼륨감을 좀 세우는 쪽으로 해드릴게요. 머리를 자를 건데 헤어라인 쪽만 좀 정리를 하고 윗머리는 많이 자르지 않고 약간 무겁게 내려서 커트를 할 거예요. 어, 너무 짧지 않게 연출을 해보도록 할게요. 윗머리 같은 경우에도 이 길이가 짧기 때문에 어, 많이 자르지 않고 다듬고 그다음에 중간머리랑 이어서 앞머리까지 커트를 할게요. 특히 여기 남자분들 M자 부분, 여기는 따로 펌해서 컬을 말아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나눠줍니다. 가장 윗머리만 롯드를 하나 말 거고 그 밑에는 핀컬로 펌을 할게요. 끝머리를 말아서 방향만 이렇게 이렇게 한 방향으로 하면은 컬이 일률적으로 돼버리기 때문에 방향을 섞어서.
자, 이렇게 윗부분은요, 스핀스왈로펌을 이용해서 컬감만 넣어줬고요. 앞머리랑 옆에 이어지는 부분은 약간의 볼륨감이 있을 수 있도록 컬을 말아주었어요. 옆머리는 뜨지 않게 다운펌을 이렇게 해주었습니다. 자, 이제 중화를 할 건데 컬이 자연스러워지는 부분들은 롯드를 풀어서 중화를 할 거예요. 이제 오늘 머리가 완성되었어요. 옆머리는 이렇게 뜨지 않게 다운펌을 해주고 그 위에는 컬 굵게 말아서 이렇게 연결될 수 있게끔 만들어주었고요. 그리고 앞에, 앞머리는 이렇게 스핀스왈로펌으로 자유분방한 컬을 연출했어요.